장로와 작비입니다. 허! 여러분들 제가 어디에 왔냐면요, 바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꼭 하시고 문화상품권 받아가세요. 이번 당첨자는 바로 이분입니다. 얼간 김준호 삼촌이 계신 공연장에 왔습니다. 이 새로 생긴 공연장이라는데 여기서 이제 앞으로 개꿀띠한 공연들을 많이 할 거라는데 그건 그거고, 무튼 오늘 제가 여기에 왜 왔냐면요, 바로 얼간 김준호 삼촌한테 똥을 쌀 겁니다.
에? 똥이요?
네.
어떡해요?
바로 따라라 fart prank, 말 그대로 방귀 스프레이로 방귀 몰래 카메라를 찍을 겁니다. 어떻게 찍을 거냐면 지금은 얼간 김준호 삼촌이랑 공대생이랑 엄청 중요한 얘기를 해야 돼요. 약간 이제 일적인 얘기인데 그 비즈니스적인 얘기를 할 때 제가 옆에서 방귀 소리를 내는 어플을 통해 방귀 소리와 이 스프레이를 김준호 삼촌 코 주변으로 이렇게
아우 씨, 냄새 왜 이래?
얼간 김준호 삼촌의 표정과 어떤 반응을 보일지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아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여름하면 떠오르는 게 뭐 있어? 형.
여름. 해변. 해변.
여름하면 떠오르는 거 뭐 있어?
어, 뭐 있을까요? 약간 에어컨?
여름하면 여름 이야기.
에어컨. 여름 이야기. 아, 어.
어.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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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 아니, 아, 방이 속이 안 좋아가지고.
뭐 하는 거야?
형 뭐?
아이씨.
<laughs> 죄송합니다. 아,
아, 냄새가 왜
와!
<laughs> 죄송합니다.
이래?
야, 너 뭐야?
아,
야, 냄새가 왜 이래?
아, 배가 너무 아파가지고.
우와!
형님 좀 적당히 하세요.
아, 아,
똥
뭐?
죄송합니다.
쌌냐?
아니, 아니요, 아니요. 배가 아파가지고.
아우 씨, 우와! 양계장 냄새. 잠시만, 양계장 냄새나.
야, 뭐야? 야, 최고다, 최고. 이수근보다 세다.
아우 냄새야 진짜로.
아, 나 장, 장염 걸려가지고.
여름하면 이제 아이스 아메리카노.
어우, 씨.
그 먹을 걸로 약간 여름하면 생각나는 거.
팥빙수 했어? 팥빙수?
네, 팥빙수 했어요. 당연히 했죠.
치킨은, 치킨은 별로.
치킨은 삼계탕이 맞지.
여름이랑
여름.
여름.
수영장 있지?
아, 수영장, 수영장, 워터파크.
수영장, 그렇지.
아, 왜 이렇게 안 좋지, 배가? 아.
어? 어? 너 진짜
<laughs> 그거 진짜 배가 너무 아파요.
미쳤나봐.
어!
아, 잠시만, 내 손에도 왜 냄새가 나?
아, 아, 죄송해요. 아,
좀 쌌네, 쌌어 저 정도.
이거 뭔 냄새야? 이거 무슨 약간 이거 완전 농촌 소똥 냄새인데?
아, 죄송해요. 아, 나 속이 안 좋아가지고.
너 소냐?
아니, 아니, 돼지인데?
와.
아, 나 배가 왜 이렇게 아프지?
아, 뭐야 이거.
배가 너무 아파요. 아, 아,
어, 어. 야, 똥 싸고 와 빨리. 진짜로 걱정돼서 그래. 어?
왜, 왜 근데 그러지? 저 어제 많이 안 먹었는데.
야, 이거 뭐야? 이게 뭐냐?
제 똥을 함축시켜서 스프레이로 만든 향수입니다.
<laughs>
삼촌 이제 어디 가실 때 약간
어우, 야.
졸라 웃긴다 이거.
나가기 싫은 자리라든지 약간 지금
야, 졸라 졸라 웃기다 이거. 야, 이거 약간 냄새가 뭐냐면, 잠깐만 봐봐.
아우, 뿌리지 마.
너 진짜 썩은 내다, 썩은 내.
어우, 야.
이거 어디서 샀어?
이거 이제 제 똥으로 만들었어요.
지금 판매하고 있어요.
<laughs> 네,
굿즈, 작비 굿즈라고.
아, 작비 굿즈.
네.
여러분들 이번 여름 너무 찝쩍댄다, 아 싫은 사람이 있다, 골탕 먹이고 싶다, 그럴 때 이 작비 똥 농축액으로 처리하시면 됩니다.
여러분, 저런 냄새란 냄새는 많이 맡아봤는데 이런 썩은 내는 태어나서 처음입니다. 작비 굿즈 많이 이용해 주시길 바랍니다.
우리 준호 삼촌이 홍보대사로 사진 한 장 딱.
이거 똥냄새 홍보대사? 아, 예.
네, 하나 둘 셋.
이거 피피엘이야?
네.
어?
아, 그만 뿌려, 그만 뿌려.
알았어, 알았어, 알겠습니다.
진짜 좋아. 나 죽여야지. 작비.
오,
어, 내 기자회견 해야 되는데.
아, 냄새 진짜
기자들이 기사 똥냄새 난다고 쓰는 거 아니야? 와, 큰일 났다. 가위바위보에서 커피를 뿌리게 할까요? 아우. 아.
일 박 이 일 가서 김종민 커뮤니티 뿌려야겠다.
오, 좋습니다. 오, 꼭.
아, Good 아이템 작비 굿즈.
작비 채널 구독, 작비 채널 구독, 구독과 좋아요, 작비 채널 구독, 작비 채널 구독.